자, 뚜뚜뚜뚜뚜뚜뚜 함정. 함정이 아니라 화석 어디 있을까? 화석, 제가 여기 이렇게 꽃을 많이 심어놨어요. 아, 근데 죽순 이거 어떻게 뽑아? 이거 대나무? 이거 대나무 어떻게 뽑는 거예요? 이거? 이거 대나무 어떻게 뽑는 거야? 스톡이 뭐야? 이거 그냥 아케는 또 뭐야? 나무 도끼로 베야 돼요? 도끼 있어요. 이거 베면은 다시 심을 수 있어, 근데? 이거 옮겨 심고 싶거든요, 사실. 저 위쪽에 옮겨 심으려고. 여긴 꽃밭으로 만들고 저 위쪽에 심으려고. 여기 위에. 저기 위에 심으려고. 아, 죽순이 나와요. 죽순을 모아야 결국 되는 거군요. 자, 아무튼 바위치기가 이건가? 오늘? 이건가? 아니네. 자, 아, 나 빨리 돈 벌어야 돼. 빨리 돈 벌어야 돼요. 자, 일단 복숭아부터 다 캡시다, 그럼. 숭아야! 복숭아야! 복숭아 캐면서 화석 나오는 것 빨리 캐자. 복숭아 캐고 다니다 보면은 뭐 화석이 나오겠지. 비켜! 빨리 2만원, 2만원 벌어야 돼. 2만원만 벌면 돈 내고서 다시 증축, 해달라고 할 수 있거든. 흔들흔들. 자, 좋아. 겹치자. 나 이거 자동으로 좀 겹쳐졌으면 좋겠다. 너구라우징 문 닫혔어요? 닫혔다고? 아까 문 닫았어요? 거의 24시간 하는 거 아니었어? 진짜야? 진짜야? 잠깐만, 나 보러 가야겠다. 진짜야? 망했다. 자, 쭉피님 어서오세요. 아, 24시간이 아니구나. 예, 치라치님 안녕하세요. 주머니 생산이요? 그게 뭐야? 그럼 증축을 오늘 못하겠네. 갚을 수는 있어도. 아이고, 아, 이거 너무 가득 차. 아, 추천 감사합니다. <laughs> 밤늦게까지 노동에 시달려하는 비극적 생산활동.
영업 일찍 끝나요. 시험인데 들어왔어? <laughs> 아니, 공부를 하시라고요? 하. 너구리도 숙면을 취해야 돼요. 아니, NPC들이 뭔 숙면이야. 자, 화석 혹시 발견한다면 좀 말씀해주세요. 오늘 돈나무 이건가? 아, 돈돌. 이건가? 이걸까? 예, 포켓몬님 안녕하세요. 아, 이거 아니네. 시험은 기말고사 노래요? 둘 다 잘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쩔 수 없네요. 그럼 오늘은 포인트 100개 모으는 것 정도로만 만족해야겠다. 어, 화석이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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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화석 어디요? 어디 안 보여. 어제 메이플 말고 바이오 하자드도 했어요. 맞지? 자. 자. 아, 이거 겹치는 거 귀찮네. 화석이 안 보인다. 벌은 과일나무 아닌데, 예, 유튜브에서 뵐게요. 과일나무 아닌 데서 나오는 거 아닌가요? 전 사실 벌 헌터예요. 벌 헌터. Bee hunter. 아, 추천 감사합니다. 벌과의 싸움을 즐기는 고독한 헌터죠. 아우, 가득 찼다. 자, 양봉은 없나? 양봉도 해보고 싶은데 없겠지? 제가 벌이랑 좀 친하거든요, 사실. 오늘 돈 이거였나? 이거 매번 바뀌는 거예요, 근데? 아닌데. 화석. 화석 파이터. 리바이버 해야 되는데. 매번 랜덤이에요. 말 거면 약 줘요? 나는 빨리 약 바르라고 하고 말던데. 매정한 사람들. 어? 이건가 그럼? 이런 돌도 뭐가 나오나 그럼? 좋았어! 좋았어! 이거다! 망한 것 같다! 망한 것 같다! 망한 것 같다! 망했다. 어, 그래도 많이 나왔다. 그래, 옆에도 해야 되는구나. 몰랐네요, 제가 처음이라. 야, 돈 많다. 나 돈 많어! 나 부자야! 나 돈 있어!
가득 찼다. 아, 이거 알아서 좀 뭉쳐줘라. 4000벨? 오, 뭐야! 4000벨이래요. 야, 뭐야. 야, 이거 하나에 4000벨이야? 와. 야, 이렇게 1억 천금을. 뭐야, 저기. 오, 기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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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차! 나 좀 태워! 하! 내가 더 빠르다! 야, 뭐야, 진짜 내가 더 빨라! 야, 내가 더 빨라! 아, 빠른 건 아닌데 비슷하네요. 안 치게 이게 다치네요. 처음 봤어. 이게 다치더라고요, 방금. 보셨죠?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 자, 너굴 하우징 진짜 닫았어. 흑유. 오후 8시까지 하네요. 예, UKN님 안녕하세요. 굳이 뚫고 가는 버그를 사용하고 싶진 않네요. 야, 근데 그래서 화석 어디 있는 거야? 여러분들 보신 분 있으시면 예, 말씀해주세요. 어딨니 화석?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셔헝 셔헝 셔헝. 이거. 따따 따따. 자, 겹치고요. 화석이다. 캔다. 자, 라로님 이모티콘 좀 조금만 써주세요. 자주 부탁드릴게요. 이모티콘 여러 개 한 번에 쓰지 마세요. 예, 제재 대상이에요, 제 방에서. 좋았어. 자, 이제 화석 기부를 합시다. 화석 기부하고, 아, recycle shop부터 가자. 문 닫겠다. 복숭아 다 팔아버리자. 아직도 있네. 야, 노다지야, 노다지. 는 인벤이 없다. <laughs> 자, 기부천사. 아, 추천 감사합니다. 고고학자. 야, 고고학자라니까 뭐 있어 보인다. 고고학 하시는 분들 진짜 먹고 살기 힘들다던. 아이, 아직도 있었네. 팔고 오자. 안 되겠어. 팔자. 일단 팔자. 예, 상관님 안녕하세요. 다들 오신 김에 추천 질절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나왔쩡! 내 사배 복수를 언제 해야 될지 모르겠구나. 자, 팔고 싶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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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이렇게.
자, 얼마나 될까요? 야, 13,900! 좋아서 팔래. 아, 추천 감사해요. 나 이제 남의 집 가서 안 팔라고 귀찮어. 자, 이건 제가 올려놨었죠. 자, 도로 가져가자. 자, 드디어 10만엔. 이제 2,000원만 덜 벌면 되는데. 자, 여기에 제가 이제, 예, 전설의 포켓몬을 소환 의식을 해볼게요. 자, 엑조디아처럼. 루비, 사파이어, 에메랄드 전부 다 모으면 여기에, 예, 호연지방이 재림이 되죠. 죄송합니다. 아, 근데 다 모았어, 진짜 3개. 헤헤, 멋지다. 아, 집에다 장식해 놓을까? 나 집 넓어! 비켜! 나 집 넓어! 나 집 넓어. 어? 내 집을 호연으로 만들겠다. 나 집 넓어, 임마. 어, 비켜. 돈 따위 필요 없습니다. 어, 뭐, 야, 오구리다! 야, 얘 왔어. 아무거나 막 비싸게 팔아버리자. 내놓고 싶어. 쟤 사게 만들자. 이거. 한정씨야, 너 얼마 할까? 야, 이거 10원밖에 안 해? 1,000원. 야, 오구라, 이것 좀 사봐. 저거야, 저거. 오구라, 저거야, 저거. 아니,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아니, 그거 말고! 이거. 이거. 이거야, 이거. 어, 그거야, 그거. 그래. 그래! 그래, 그거야. 관심을 보였다. 어서! 어? 빨리. 말 걸어야 돼요? 어, 말 걸어야 돼? 이 함정씨야, 마음에 드는데? 조금 비싼 것 같단 말이지. 사버려! 사자. 아! 위험했다. 위험했어! 이성을 잃을 뻔했어. 챗! 안 돼, 빨리! 빨리 팔아버려야 돼! 안 돼, 가지마! 가지마! 뭘 팔지? 세신? 아니야. 벌집! 벌집 500원? 아니. 5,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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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00원! 야, 야! 여기 있어! 여기 새로운 아이템이야! It's new item! New challenger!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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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뭐라는 거야? 그런 말 됐으니까. 아니, 너 어디가? 그거 아니야. 여기야! 아니야, 거기 아니야! 저기야! 날 믿어. 형 한번 믿어봐. 내가 잘해줬잖아, 여태. 여기야, 그래. 그래, 그거야. 그래, 그거라니까? 야. 아니, 그거 아니야. 저거라고, 저거. 그래, 거기. 아니, 거기 아니야. 여기. 거기 아니야. 그거야. 나갔다 다시 들어와? 그러면 돼요? 비켜. 나 나갈 거야. 우리는 해낼 것이다. 늘 그래왔듯이. 아니, 그거 보지 말고 저기 보세요. 아니, 저기 있죠, 저기. 올개씨. 오골개씨. 그거 말고요. 아니, 그거 말고요, 올골개씨. 아니, 저 위. 그래, 거기야. 뚜루룽! 뚜루룽! 아니, 그래, 옆에, 여기, 거기. 뚜루룽! 뚜루룽! 야, 뚜루룽 안 해? 라일님 안녕하세요. 얘 뭐, 왜 이래? 얘 벽에 대고, 왜 벽에 대고 걸어? 진짜 이상해요. 자, 그렇다면 시선을 이쪽으로 돌려줍시다. 안녕. 고민되네. 전부 다 나를 원하고 있는 것 같아. NPC라고 너무 무시했다. 뚜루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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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 아니, 너 못 나가! 너 못 나간다! 야, 빨리 사라고! 아니, 애초에 쳐다보질 않아요! 하! 빨리! 아, 됐어. 안 팔어! 안 팔아요! 안 팔아! 하! 비켜!
하! 이 구역에서 장사 못 해먹겠네. 뭐야, 웬 나비? 자, 일단 화석을 좀 기부합시다. 인벤토리 좀 비우고. 따단. 사기꾼이라뇨. 장사야, 장사. 사는 사람이 만족만 하면 되죠. 원래 그런 가치를 가지고 있었다고 하면 되지. 에? 암! 자, 그래요. 자, 화석을 감정할 거예요. 두근두근, 도키도키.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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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나 이상한 거 있는데, 인벤토리에? 아! 하나가 아니군요. 어디 보자. 어! 전부 다 박물관에 없는 귀중한 거래요, 젠장. 자, 기부합시다. 기부천사! 내가 이 마을에서만큼은 기부천사입니다. 네? 야, 이렇게 기부를 잘하는 사람이, 어? 어떻게 사기를 칠 수가 있어요? 상어 이빨이래. 북경원인? 그건 뭐야? 응? 어? 이렇게 내가 절대 탈세하려고 기부하는 거 아니라니까요, 이 사람들. 자, 더 이상 할 거 없네요. 근데 뭐야, 나 인벤토리 이상한 거 있어. 이거 뭐야? 어? 어? 나 이거 왜 꺼냈니? 뭐야, 나 이거 왜 꺼냈어? 깜짝 놀랐네. 아! 제발 꽉 차서 그렇구나. 입금을 좀 합시다. 지갑이 꽉 찰 수가 있구나. ATM기에 좀 넣어보도록 하죠. 자, 우체국 ATM기에. 응? 지갑이 꽉 차서 더 이상 넣을 수 없어요. 어쩌라고. <laughs> 게임이 그러는데 어떡해요, 내보고. 자, 입금. 응? 입금? 입금이 아니잖아. 응? 입금이 아니라 나 대출 갚는 거 아니야? 대출 상환 없어, 왜? 나 대출 상환했나요? 나 대출 다 상환했어, 이미? 대출금 다 냈나? 안 냈는데?
자, 좋았어. 너구리한테 말을 걸어야 돼요. 그렇군요. 아무튼 뭐 돈 갚는 건 내일 생각하고. 자, 이제 내가 해야 될 일은 포인트를 100 찍고 남쪽 섬을 한번 탐험이나 잠깐 해봅시다. 어? 오골이다. 나왔네. 나쁜 놈. 어라, 또 그대인가? 오늘은 자주 만드는군. 나한테 무슨 볼일이야? 얘기하러 왔어. 아까 그거 도대체 왜 안 샀니? 그대는 우표나 장난감 같이 취미로 수집하는 물건이 있어? 있어. 돈이요. 역시 그랬군. 어쩐지 나랑 비슷한 분위기를 풍긴다 했어. 실은 나도 영화 관람권을 모으는 수집가야. 영화 관람권은 또 뭐야? 보고 난 영화 관람권은 추억을 되새길 수도 있으니까 정말 매력적이잖아. 사실 완성이란 게 없는 물건이라서 난 느긋하게 보고 있어. 깜깜. 그대도 수집은 적당히 여유있게 반짝. 볼 일이 없다. 얘는 아직도 안 갔네. 잠깐만. 나 어제 낚시하다가 장화를 하나 주웠거든요. 야, 그거 팔면은 포인트 주지 않아? 리사이클 샵 팔면? 나 뭐야, 여기 복숭아 아직도 있네? 뭐야? 나 이거 안 캤네? 좋았어. 야, 내 집. Home sweet home. 자. 너 어디다 놨지? 어? 응? 응? 아! 아! 어? 나 어제 그러면 낚시했었지? 나 어제 잠깐 낚시를 했었거든요. 이거 팔아야 되는데 못 팔았어. 복숭아 좀 이따 팔고. 야, 오늘 이거 2배 아니야? 오늘 큰입 배스인가? 예, 피우드 메로파니 안녕하세요. 농어가 아닌가? 큰입 배스가 나 있지 않았나 방금? 큰입. 하나 있다. 예. 야, 나 큰입 배스 있다?
예, 화염레오님 안녕하세요. 다들 오신 김에 추천 제차 부탁드릴게요. 자, 안녕하세요. 자, 내가 바로 오늘의 두 배 아이템 큰입 배스를 자랑할 수 없네. 여기선 <laughs> 자랑할라 했더니. 자, 팔아버립시다. 그래요. 팔고 싶어. 장화는 좀 이따 한번 하나만 팔고. 자, 결정. 치동수 올라오겠죠. 고가에 팔 수 있는 물건도 있어. 오요호! 팔래! 야, 12,000원. 자, 좋았어. 자, 장화도 팔아봅시다. 예, 포켓뉴스 자원님 안녕하세요. 자, 장화. 야, 이거 신을 수 있나 근데? 어머, 장화군요. 그건 사드리지는 못하지만 대신 유료로 수거는 해드려요. 80배 주셔야 되는데 괜찮으세요? 아, 이거 내가 봉사하는 차원으로 80원을 주면 포인트 준다 이 얘기잖아. 자, 줄게. 야, 이거로 포인트 따자. 그럼 저희가 수거해드릴게요. 좋았어. 자, 난 포인트 딴 거야. 돈을 내라. 그래요. 원래 대형 폐기물 이런 거 쓰레기 수거할 때 다 돈 받잖아. 그래요. 여기도 그런 건 피해갈 수가 없네요. 나 복숭아도 있어. 복숭아까지 팔고 여우리한테 가봅시다. 지금 10시 되기 얼마 안 남았거든. 자, 어디에 놨니? 응. 자, 복숭아, 복숭아, 복숭아. 생선이 하나 더 있었네. 복숭아, 복숭아, 복숭아. 됐다. 집에서 저거 없앨 수 있어요. 옷이 여자 옷이네요. 예. 어쩌다 보니. 자, 신발 안 신은 신발 넣어놓읍시다. 아, 옷 딴 거 살려 했거든, 오늘. 근데 문을 닫아버렸어. 나도 빨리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으면 좋겠다.